슈트루벨 페터, 더벅머리 페터라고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책에 나오는 에피소드들의 주인공 아이들이 대부분 말썽꾸러기들이에요. 하지 말라는 거 하고 위험한 짓 하고 그렇게 해서 벌을 받거나 그 위험한 짓에 대한 어떤 결과로 죽음을 맞거나 이런 좀 잔인하고 충격적일 수 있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예, 일부 교육학자들은 이거 애들한테 부적격이다. 저도 처음에 놀래기도 하고 좀 무섭기도 하고 그랬지만,
3, 2, 1.
안녕하세요. 세계 그림책의 역사 김서정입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그야말로 그림책 같은 그림책, 현대 그림책하고 거의 뭐 대동소이한 그런 그림책입니다. 슈트루벨 페터, 더벅머리 페터라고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한국에는 그 번역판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좀 나와 있거든요. 더벅머리 페터로 나와 있는 것도 있고요. 이런 것도 있어요. 더벅머리 아이라는 제목으로 판본이 좀 다르죠. 그러니까 독일에서도 이게 판본이 좀 여러 가지고요. 그래서 요거 저거 이렇게 좀 대조해서 보는 것도 재미가 있습니다. 우선 이걸로 설명을 드릴게요. 1845년에 나온 책입니다. 작가는 하인리히 호프만이라는 사람이고요. 소아정신과 의사였어요. 그런데 크리스마스 때 3살 먹은 아들한테 선물을 주려고 책방에 갔는데 마음에 드는 책이 없었답니다. 그래서 자기가 평소에 쓰고 그리고 했던 거를 가지고 책을 만들어서 아이한테 줬고요. 아이는 아주 좋아했고, 그거를 본 주변 사람이 막 권유해서 처음에는 이제 극구 사양을 했다는데 옆에서 막 강권을 해서 이게 책으로 나왔고요. 아주 엄청난 이렇게 성공을 거두고 지금 프랑크푸르트에서 해마다 그 국제도서전이 열리죠. 프랑크푸르트에서 이렇게 커다란 책방이 있는데 거기 가면 이 더벅머리 페터의 포스터가 아주 커다랗게 걸려 있고 그런 것도 봤어요. 그러니까 독일에서는 거의 국민 그림책, 독일 그림책의 효시, 그리고 국민 그림책 이렇게 간주되고 있고 지금도 이 책이 출판이 되고 있어요.
자, 내용이 어떠냐면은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연결된 이야기가 아니라 몇 개의 에피소드들, 짤막짤막한 에피소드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 표지가 그냥 이야기 하나예요. 텍스트가 있는데 이 텍스트는 이렇게 운율을 딱딱 맞춘 시입니다. 그래서 뭐 별 내용은 없고요. 저거 봐, 저 더벅머리 페터 봐, 저 머리가 꼬리 뭐야, 뭐 1년 눈 안 잘랐나 봐, 손톱도 저거 봐, 아유 페터는 정말 못 말려, 뭐 이런 식의 내용입니다. 자, 몇 가지 에피소드를 좀 볼까요? 나쁜 프리드리히 이야기가 처음에 나옵니다. 뭐 그림만 보시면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림책이라는 건요, 그림만 봐도 뭔 얘기인지 알겠다 싶은 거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세계 최초의 그림 교과서 같은 거는 그림만 봐가지고서는 뭔지 모르지만 요거는 그림만 봐도 뭔지 알아요. 프리드리히가 아주 나쁜 애예요. 뭐 고양이도 죽이고 새도 죽이고 하녀한테 채찍질하고 이러고서 못되게 굴다가 개한테 앙 물려갖고 벌을 받죠. 얘는 누워서 쓴 약 먹고 아픈 주사 맞고 그러고 있는데 얘를 혼줄 내준 개는 테이블에 앉아서 아주 걸게 한상 차려 먹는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책에 나오는 에피소드들의 주인공 아이들이 대부분 말썽꾸러기들이에요. 하지 말라는 거 하고 위험한 짓 하고 그렇게 해서 벌을 받거나 그 위험한 짓에 대한 어떤 결과로 죽음을 맞거나 이런 좀 잔인하고 충격적일 수 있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런 걸 볼까요? 엄마가 불장난하지 말라고 그러고 경고를 하고 갔는데 말을 안 듣고 성냥을 가지고 불놀이를 하죠. 아, 저거 재밌을 것 같아. 그러다가 몸에 불이 붙어갖고 재만 남습니다. 이런 얘기 있고요. 엄지손가락 빠는 아이 이야기예요. 엄마가 손가락 빨지 말라 그랬는데 엄마 나가자마자 손가락 빨고 그러니까 이렇게 커다란 가위를 든 남자가 와가지고서 싹둑 자르고 엄지손가락. 그 다음에 그래도 다른 손 엄지손가락을 또 빨아요. 그것도 싹둑 자르고. 그래서 양쪽 엄지손가락이 없는 그런 그림이죠. 자, 수프 안 먹는 아이 이야기예요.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이러다가 꼬챙이처럼 삐삐 말라갖고 죽어버리죠. 아이 무덤 앞에는 수프가 한 접시 놓여 있습니다. 도대체 저는 처음에 이 그림책을 보고 너무 놀랬어요. 그리고 이제 작가에 대해서 알고 난 후에는 더 놀랬죠. 어떻게 아이 소아정신과 의사인 사람이 이렇게 위협적이고 이렇게 무시무시한 그런 그림책을 만들어서 자기 3살 먹은 아이한테 보여줄 수가 있지? 그래서 이 그림책은 아직도 독일에서도 이렇게 논란이 많이 되고 있어요. 특히 이제 엄지손가락 자르는 그 그림 보고 애가 악몽에 시달리는 그런 얘기도 있고, 일부 교육학자들은 뭐 이거 애들한테 부적격이다. 근데 또 어떤 아이들은 이 작가의 그 3살 먹은 아들도 그렇고 이 책을 너무너무 좋아했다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 놀래기도 하고 좀 무섭기도 하고 그랬지만
3, 2, 1.
재밌어요. 도대체 이 재미가 어디서 나올까? 네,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일단은 이 텍스트가 굉장히 유희적이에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색깔이라든지 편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실적이지가 않고 이것도 역시 유희적이죠. 원색을 쓰고 이런 이렇게 딱딱 떨어지는 디자인 요소를 사용하고, 그래서 요거는 그냥 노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마치 옛날 이야기가 옛날 옛날에 하고 시작하면 아 그래 이건 사실 아니야, 이건 그냥 얘기야 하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듯이 요런 장치를 통해서 이걸 가지고 너무 현실로 빠져들지 않고 어느 정도 적당히 거리를 두게 만드는 이제 그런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아이들한테 경고를 해야 될 이제 그런 그 상황들이 있죠. 특히 불장난하다가 자기가 타는 아이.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무슨 소방도로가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집집마다 뭐 수도시설이 잘 돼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나무집들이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 있으니까 한 집에서 불나면은 동네 전체가 난리가 난단 말이에요. 근데 하지만 아이들은 이제 앞으로 닥칠 위험은 잘 모르고 우선 눈앞에 재미에만 몰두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거를 경고를 하고 그 행동을 좀 교정을 하려면은 조금 더 이렇게 강력한 방법을 써야 돼요. 그래서 아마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았을까 싶고요. 또 하나 제가 최근에 이제 다른 책을 보다가 발견한 사실인데 수프 안 먹어서 빼빼 말라서 죽어간 아이 있죠. 그 산업혁명 한창이고 사람들이 그 도시에서 공장에서 일할 때 이제 엄마들도 돈을 벌려면 나가서 일을 했어야 됐거든요. 아이들을 돌볼 수가 없죠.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마약을 그렇게 많이 먹였답니다. 얌전하게 자고 있으라고. 그 마약의 부작용이 뭐냐면은 식욕이 없는 거예요. 근데 애들은 밥을 안 먹죠. 그 다음에 또 마약 먹이고 밥을 안 먹고. 이 악순환이 되풀이 되다가 죽는 아이들이 많았다. 이런 얘기를 읽고 이거하고 연결이 되고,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어떤 단순히 이제 아이의 버릇을 고친다기보다도 그 당시의 사회 상황이라든지 뭐 이런 게 또 은연중에 이렇게 녹아 들어가 있는 그런 요소가 있을 수 있고요. 그런 식으로 아이들한테 뭐를 알려주기도 하지만 그거를 유희적인 방식으로 또 운용을 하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그 안에 어떤 사회적인 뭐 현실, 이런 것들을 또 담아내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림책이 좀 더 복합적인 어떤 장르가 될 수 있는 그런 연결고리를 만들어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아이들이 이 책을 좋아하는 이유, 그리고 제가 이 책을 좋아하는 이유도 뭐랄까요? 좀 아주 극단적으로 과장하고 희화화하고, 그리고 우리가 영화 보면은 사람들 막 죽고 토막 나고 뭐 애니메이션 같은 거에서 그렇지만 그게 이거는 그냥 재미로 이러는 거야. 어떤 목적이 있고 이거는 이 장르는 이러는 거야 하고 우리가 합의를 하는 것처럼 그런 합의하에서 이 그림책이라는 장르의 어떤 특질을 또 하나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아서 그게 아주 저는 재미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 책을 곰곰이 들여다보시면 그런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1845년에 나온 독일 최초의 그림책이고, 그리고 거의 세계 최초의 그림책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재미있으셨나요? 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고전적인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